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한은행 쏠 엘지유 플러스와 함께하는 뻔트맨 서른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캐스터 임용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재국 기자입니다.
지난 십일월 이십사일 새벽, 카 눈이 눈이 세상에 어쩜 그렇게 많이 왔어?
네. 아직도 감수성이 있군요.
근데 이게, 아, 얘기 들어보세요.
<laughs> 네.
눈이 온 걸 딱 보고 우와, 옛날엔 눈이 다 했잖아요.
네. 네.
딱 보고 아이 어떻게 해.
<laughs>
<laughs> 한국말은 끝까지 들으셔야 돼.
그래요? <laughs> 아, 근데 첫눈이면 보통 이렇게 내리다 그냥 끝나버리는데 이번에 너무 많이 오니까 저는 좋더라고요.
어떠셨어요? 첫눈 보는 소감이? 많이 왔죠? 어. 아, 그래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감성이 남아 있으신 거야.
예. 그러니까 집에서 이거 보는데 막 천지 사방이 그냥 흰색으로 덮여 있는 걸 아침에 보니까, 그것도 뭐 낮에 이렇게 나온 게, 내리는 게 아니라 딱 눈을 떴는데 이미 내려가지고 쌓여 있으니까 아유, 뭐 오랜만에 좀 감수성 폭발했습니다.
그죠, 그죠. 어, 어. <laughs> 그러니까 보면서 와 좋다는 비교적 이제 젊은 분들, 저희처럼 이제 우와 좋다 반면 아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면 이제 조금 좀 어, 연식이 되셨다 이런.
<laughs> 네. 네. 음. 그러니까 <laughs> 그래도 첫눈은 조금 반가운 것 같아요.
<laughs> 어째 반가워요. 반가워요. 맞아요.
그게 이제 두 번, 세 번 계속 오고 그러면 좀 <laughs> 짜증도 나고 하겠네.
그죠?
네, 그죠?
예, 어쨌든 새하얀 세상 보니까 또 기분 좋더라고요.
음. 네, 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가 서른아홉 번째 뻔트맨 맞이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한미일 삼 개국이 야구가 다 끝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뻔뻔 에이아이 시간에는 전체적인 틀에서 세 개 나라의 리그를 저희가 좀 비교를 좀 해볼 거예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결산 의미도 있고, 그동안 뭐 저희가 뭐 kbo 리그만 거의 뭐 중심으로 했지만 전 세계 야구가 흐름이 어떤지도 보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우리 프로야구가 타고투저가 극심하다 그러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음, 그렇죠.
뭐 그런 부분들도 얼마나 극심한지를 좀 체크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먼저 그러면 어, 우리나라 리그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kbo 리그 전체 타율은 어떻게 되느냐? 이 할 팔 푼 육 리, 출루율이 삼 할 오 푼 삼 리, 경기당 득점이 오 점 오오 득점. 이렇게만 봐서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냥 어, 어.
왜냐하면 <laughs> 팀 타율 이 할 팔 푼 육 리라면 엄청난 타율인데 최근 들어서 계속 타고투저가 유지가 되다 보니까 뭐 그냥 그러네, 그 수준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그죠?
예.
이게 이제 보니까 이천십사 년에 처음으로 사상 최초로 이제 리그 타율이죠. 아, 아, 그 리그, 리그 평균 타율이 이 할 팔 푼 대가 없었는데 이천십사 년에 이 할 팔 푼 구 리로 급등을 하게 되고, 그 이후로 이천십오 년 이 할 팔 푼, 이천십육 년 이 할 구 푼, 네, 그게 역대 일 위죠.
리그 평균 타율이에요, 이게 지금. 예. 예. 십육 년 이 할 구 푼? 대박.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이 할 팔 푼 육 리 올해하고 같습니다.
개인 타율이 이 할 팔 푼 때만 해도 결코 낮은 수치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전에는 팀에 뭐 한 육, 칠 번 타자 정도 되면 그 정도 수준, 그렇게 봤던 거죠.
그런데 열 개 팀 평균 타율이 이 할 팔 푼 육 리라는 것은 어마어마한 거죠.
그렇죠. 뭐 이 할 팔 푼 치는 타자는 이제 정말 평균치도 안 되는 그런 타자가 돼버렸으니까 이천십육 년에 이 할 구 푼 리그 평균 타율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낮아 보이는, 그냥 그래서 그래 보이는 것 같긴 하지만 이 수치는 지금 최근 오 년 동안 우리 kbo 리그가 극심한 타고 투저로 가고 있는 그 현상 중에 하나로, 과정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네네. 예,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kbo 리그 투수들에게 위로의 박수를 좀.
네. <laughs> 그러니까 정말 극한 직업 같아요.
<laughs> 야, 어우, 너무 힘들었어.
네, 물론 투수 수준이 뭐 낮다고도 볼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타격 수준이 올라가고 정말 견디기 힘든 그런 리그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오케이. 자, 좋습니다. 우리나라 리그 평균 타율은 열 개 팀 이 할 팔 푼 육 리였는데, 자, 그렇다면 서른 개 팀이 존재하는 메이저리그는 어떤지 한번 살펴볼까요?
음,
이 웬일이야? 너무 비교가 되는데요?
그렇죠.
메이저리그, 어, 일단 내셔널리그 열다섯 개 팀만 보자면 이 할 사 푼 칠 리예요.
음,
아시겠지만은 내셔널리그는 투수들이 타석에 들어가기 때문에 아메리칸 리그보다는 조금 낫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도 우리랑 차이가 너무 난다. 아.
우리가 워낙 지금 이 정도 높아 있으니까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육 분, 칠 분 그 정도만 돼도 좀 낮다고 생각이 될 수가 있는데, 예, 메이저리그는 물론 지금 현재, 예, 전체적으로, 어, 내셔널 리그가, 아, 팀 타율이 좀 떨어져 있는 그런 뭐 시즌들이 이어, 이어지고 있는데 kbo 리그는 차이가 너무 납니다.
그러니까 야, 이렇게 비교를 하니까 어마어마하네. 네네. 경기당 득점도 사 점 삼칠 득점이고요.
그렇죠. kbo 리그가 오 점 오오 득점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와우. 자, 그렇다면 투수가 타석에 들어가지 않고 지명 타자가 들어가는 아메리칸 리그는 어떤지 한번 볼까요? 아메리칸 리그도 이 할 사 푼 구 리예요.
<laughs>
경기당 득점 사 점 오삼 득점.
네, 약간 내셔널 리그보다 좀 이제 높은 일이 높고, 어, 득점도 약간 영 점 이 점 정도, 어, 차이가 나는 거죠.
조금 어... 이렇게 보니까 차이가 엄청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kbo 리그가 지금 어느 정도의 타고 투저인지를, 어, 우리가 뭐 계속 타고 투저, 타고 투저 이야기만 났지만 완전히 이렇게 실감이 날 수가 있는.
그러니까. 자, 그렇다면 좋습니다. 우리의 이웃 나라인 일본 프로야구는 전체적으로 어떤 수준인지 열두 개 팀이 있죠. 일본 프로야구는 한번 보죠. 일단 센트럴리그 여섯 개 팀. 이 센트럴리그가 역시 투수가 타석에 들어가는 메이저리그를 보자면 내셔널리그 같은 거죠.
네. 메이저리그 네, 그렇죠, 그렇죠.
이 할 오 푼 구 리, 사 점 사육 득점.
메이저리그보다는 지금 타율이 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우리랑 비교해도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렇죠. 약 삼 푼 가까이 차이가 나니까, 예, 점수도 어쨌든 일 점 정도가 kbo 리그가 오 점 오오 점이니까 더 나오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야, 이렇게 보니까 막 혼란스럽다. 난감하다, 진짜.
예, 어떤 야구가 정상적인 야구인지, 그죠?
그러니까요. 와, 너무 심하다.
네.
자, 그렇다면 퍼시픽 리그 보죠. 메이저리그로 치자면 이제 지명 타자가 들어가는 아메리칸 리그랑 같, 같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렇죠.
그래도 이 할 오 푼 사 리에 사 점 이육 득점이에요.
어, 그러니까 퍼시픽 리그가 지금 지명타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은 타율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타율 쪽에서는 퍼시픽 리그가 조금 더 낮습니다.
네네.
어, 투수력이 그러니까 좀 더 좋았다는 이런 평가를 할 수 있는 거죠.
메이저리그나 일본 야구랑 보자면 이 할 오 푼, 사 푼 후반대 이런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우리는 이 할 팔 푼 육 리 아니에요?
음.
지금 열 개 팀 전체 평균이.
그렇죠. 리그, 그러니까 리그 평균이 그 정도니까 사실은 최고 타율도 팀 타율도 그만큼 간다 그러면 굉장히 높은 수준인데, 예, 예, 리그 평균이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지금은 정말 kbo 리그가 압도적인 타고투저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여기서 다시 한번 kbo 리그 투수들에게 위로를 보내요. 우쭈쭈 애썼어. 어이구.
네.
<laughs> 삼 개국 리그의 최고 타격팀은 어느 팀인지 한번 또 보죠.
음.
케이비오는 두산입니다. 메이저리그는 보스턴이 이 할 육 푼 팔 리고요. 어, 일본 프로야구는 세이블라이온스가 이 할 칠 푼 삼 리. 두산 장난 아니다.
이거는 사실은 유례를 찾기 힘든 아마 기록이 될 거예요.
<laughs> 말도, 말도 안 돼.
앞으로도. 예, 우리가 프로야구가 사실은 이천 년, 십 년대 지금 중반부터 지금 타고투저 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천구백팔십칠 년에 삼성이 삼 할 타율 정확하게 맞춰서 게 그게 유일하게 팀 타율 삼 할이었고, 그게 진짜 정말 뭐 우리 속된 말로 미친 시즌이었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작년에 기아가 삼 할 일 리였는데 올해 그걸 두산이 또 깨서 삼 할 구 리까지 올라갔습니다.
와. 네네. 아니, 삼 할을 미친 타율이라고 얘기했는데 팀 타율이 삼 할 구 리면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죠?
<laughs> 그래서 <laughs> 미친 게 아니면 뭐, 뭐 뭐라고 해야 되나?
무슨 표현을 해야 될까? <laughs> 나 진짜.
어? 어?
와, 이렇게 보니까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진짜.
네. 두산이 뭐 좋은 타격의 팀이긴 하지만 어, 이런 팀 타율이 나온다는 것 자체가 리그가 지금 현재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메이저리그 보스턴이 최고 팀 타율인데 이거는 뭐 내셔널리그, 아메리칸리그 그 수치 중에 이 할 육 푼 팔 리니까, 그리고 세이브가 일본에서 이 할 칠 푼 삼 리로 한 이십여 년 이상을 이 정도 수치로 봐왔는데 삼 할이 넘는 팀 타율이 일 위를 차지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요. 그 삼 할을 보통 야구에서 예술이라고 표현하잖아요.
네.
예술 아니네.
<laughs> 그냥, 그냥 평범, 예, 예, 뭐 소박하다.
우리나라 리그는 예술이 아니에요. 평범한 것. 뭐 그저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정도 수준인 거죠.
그러니까, 어, 예.
자, 그렇다면 저 좋아요. kbo 리그 타격 부문별 일 위 한번 볼게요. 아, 타율에서는 삼 할 육 푼 일 위 엘지 김현수가 차지했고요. 홈런은 마흔네 개 두산의 김재환, 그리고 출루율과 장타율은 박병호, 오피에스도 박병호.
네. 일 위는 이 정도 수치가 나올 수도 있다고 볼 수는 있겠죠.
네네.
예, 뭐 아주 정말 뭐 살 타율이 나온 건 아니니까 비정상적인 타율은 아니었다고 볼 수 있겠지만, 어쨌든 다른 리그하고 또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내셔널리그로 가보겠습니다. 메이저리그, 내셔널리그. 내셔널리그에서는 밀워키 옐리치 선수가 삼 할 이 푼 육 리로 어, 타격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홈런 콜로라도의 아레나도 선수가 서른여덟 개로 일 위. 출루율은 신시내티의 보토, 장타율은 밀워키 옐리치, 오피에스도 마찬가지고 일 등.
네. 옐리치 선수는 저는 올해 내셔널리그 엠브이피를 받았고, 어, 그리고 이제 삼십육 홈런 백십 타점을 기록을 했거든요.
네네.
그러면서 타격왕이 이제 엠브이피가 차지하는 그런 상황이었고, 아레나도 선수가 삼십팔 홈런으로 이제 내셔널리그 홈런왕에 올랐잖아요.
네네.
어, 아레나도 선수는 최근 사 년 중에 세 시즌 홈런왕을 차지하고 역대 최고의 삼루수 수준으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선수입니다.
음.
그렇지만 콜로라도 아시겠지만 그 지역이 홈런 공장 아닙니까?
그렇죠.
어, 덴버, 예, 쿠어스필드 그 고지대에서 홈런을 치고 있는데 그 덕을 좀 보고 있다고도 이야기가 나오지만 어쨌든 뭐 타격 쪽에서는, 홈런 쪽에서는 어, 지금 아레나도가 내셔널리그를 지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투수들의 무덤. 네. 음, 음, 음. 자, 그러면 아메리칸 리그로 한번 가볼게요. 아메리칸 리그는 보스턴의 베츠 선수가 삼 할 사 푼 육 리, 확실히 타율이 좀 높습니다.
네.
홈런 개수도 오클랜드 데이비스 선수가 마흔여덟 개. 많이 쳤네요.
네. 네. 베츠 선수도 아메리칸 리그 엠브이피. 이번에는 타격왕들이 엠브이피를 차지했어요.
예, 예. 엠브이피.
베츠 선수도, 무키 베츠도 이제 삼십이 홈런 팔십 타점을 기록을 했는데 올해 뭐 보스턴이 우승을 하는데 또 결정적 역할도 했고 어, 정말 훌륭한 활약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트라우트 선수가 조금 부족하게 뭐 엠브이피 이 위를 계속 지금 하고 있는데 불운하게 그렇게 하고 있고, 이 크리스 데이비스, 오클랜드 크리스 데이비스죠.
예, 예.
케이 데이비스인데 이 선수는 약간 좀, 어, 이 할 중분, 중반대의 타율을 기록하면서 홈런을 차지하는 항상 좀 모 아니면 도의 예, 그런 타격 스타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어쨌든 내셔널리그랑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좀 수치가 높아졌어요. 그죠? 예, 예.
네, 어쨌든 지명타자가 있는 리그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조금 더 높아야 일 위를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저 엔피비로 가보겠습니다. 센트럴리그 어떤지 한번 볼까요? 센트럴리그는 주니치의 비시에도 선수가 삼 할 사 푼 팔 리. 이 선수는 지금 누굽니까? 외국인 선수죠?
네, 디안 비시에도, 어, 쿠바 출신이죠.
네네.
어, 이 선수가 그동안 엔피비에서 사실은 쿠바 쪽에 많은 공을 들였지만 많은 선수들이 오고 쿠바의 선수들이 일본에 와서 그리 성공하는 사례가 그리 많지 않아요.
음흠.
그래서 쿠바 잔혹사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왔는데 비시에도 선수가 올해 삼 할 사 푼 팔 리 일 위.
네. 어.
근데 비시에도 선수가 사실은 메이저리그에서 뛰면서 평균 타율 이 할 오 푼대였거든요. 홈런을 치지만 정교함이 떨어져서 일본에 왔고, 또 실제로 지난해에도 주니치에서 이 할 오 푼이었어요.
어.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늘었어요?
<laughs> 근데 갑자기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제 타격에 완전 뒤늦게 이제 눈을 뜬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쿠바 잔혹사를 지금 끊어내고, 아, 타격왕까지 올라오는 그런 기록을 썼습니다.
오. 일본 장어덮밥이 맞나 보다.
아, 그런가.
<laughs> 장어가.
이제 그 이제 적응이, 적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작년에도 이 할 칠 분 사 리고 작년에도 이 할, 어, 오 푼이었던 타자가 오늘, 뭐, 급한.
<laughs> 어. 아니, 근데 이렇게 급격하게 높아지기 거의 드물잖아요.
그렇죠. 뭐 가끔씩 뭐 그런 우리 kbo 리그에서도 그런 선수들이 가끔씩 나타나잖아요.
대단하다.
뭐 이영권 선수가 그때 한번 타격왕 <laughs> 추억의 이영, 이영권 선수가 아, 반짝해서 이제 하긴 했는데 계속 지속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이현곤 선수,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자, 그러면 엔피비의 퍼시픽 리그는 어떤지 한번 볼까요? 역시 소프트뱅크의 야나기타 선수가 삼 할 오 푼 이 리로 출루율, 장타율, 오피에스 거의 뭐 독점을 했습니다.
음, 아우. 야나기타의 시대죠.
예.
예.
뭐 이 선수는 도쿄올림픽 때 에, 충분히 있는 그런 선수고 우리가 지켜봐야 될 선수입니다.
만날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예.
야나기타 선수가 미일 올스타전 때 일 차전에 끝내기 홈런 쳤지 않습니까?
맞아요. 끝내기. 맞습니다.
미스터 풀스윙.
음.
정말 뭐 스윙을 하면 헬멧이 그냥 벗겨질 정도의 풀스윙을 하는데 일본에서는 그런 지적들이 또 가끔 나오거든요. 그 스윙, 그 헬멧 안 벗겨지게 정교하게만 치면 그러면 도대체 타율이 얼마까지 올라갈까?
어.
조금 더 힘을 빼고 치면 되지 않나, 이제 전문가들도 많은 이야기를 하는데 미스터 풀스윙, 야나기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야나기타 선수는 또 일본 선수답지 않게 좀 체격이 큰 편이잖아요.
그렇죠.
그죠?
장타력도 보유하고 있고 좀 매력적인데 메이저리그에서도 아마 좀 이 선수에 대해서 눈독을 들일 것 같습니다.
예. 음. 홈런은 세이부 라이온스의 야마카와 선수가 마흔일곱 개 홈런을 쳤습니다. 각 리그의 타격 일 위를 보니까 세계 최고의 타자는 김현수다. 삼 할 육 푼 일 리.
음.
<laughs> 그죠?
<laughs> 그럼요.
<laughs> 예, 예.
네.
자, 어쨌든 이렇게 리그별로, 어, 각 나라의 리그별로 타격 쪽 저희가 살펴봤는데, 자, 그렇다면 투수들은 어떤지 이번엔 이제 마운드 쪽으로 한번, 어, 저희가, 어, 관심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kbo 리그는 일단 열 개 팀 전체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일칠 점, 구 이닝당 피홈런이 일 점 이 개, 오 점대 평균 자책점이 우리 리그는.
네. 오 점을 주면 선방했다.
음, 그렇죠.
<laughs>
기본 오 점 깔고 시작한다, 뭐 이런 정도인 거예요.
그렇죠. 양팀 합해서 십 점은 기본적으로 보는 경기들이 이어지고 있다.
맞아요. 그러니까 평균 자책점이 오 점 일칠 점이었고 경기당 득점이 우리가 오 점 오오 득점이었잖아요.
아, 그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거는 이제 비자책점까지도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실책으로 인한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지금 그 정도의 굉장히 많은 득점을 보고 있는 시즌입니다.
자, 좋습니다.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메이저리그를 한번 가볼게요. 메이저리그 내셔널리그의 평균 자책점은 어떤지, 열다섯 개 팀 평균 자책점은 사 점대입니다. 사 점 공이, 구 이닝당 피홈런이 일 점 일 개.
네. 네.
뭐 피홈런 개수 우리랑 거의 비슷한다고 하더라도 평균 자책점이 사 점대예요.
메이저리그 하면 우리가 원래 뭐 홈런의 리그 아닙니까?
예, 예, 예.
엄청난 파워. 그거보다 우리가 사실은 홈런이 지금 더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아메리칸 리그는 어떤지 볼까요? 평균 자책점이 사 점 이칠이에요. 구 이닝당 피홈런 개수는 뭐 거의 비슷하고요.
음. 네.
사 점 이칠.
네.
여기 내셔널리그보다는 평균 자책점이 조금 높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죠?
어.
예. 엔피비로 가볼게요. npb 센트럴리그는 사 점 일공. 역시 npb 센트럴리그도 사 점대예요.
네. 네. 리그가 그러니까 사 점대 정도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안정적인 그런 리그 평균이 아닌가, 아, 우리가 그렇게 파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예.
홈런도 어, 구 이닝당 한 개 정도인데, 그러니까 양팀 합해서 한 두 개 정도 나오는 수준, 어, 그 정도인데 우리는 예, 홈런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홈런의 가치가 좀 떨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자, 그렇다면 퍼시픽 리그는 평균 자책점이 어떻게 될까요? 삼 점대입니다.
아, 삼 점대.
삼 점대.
네.
굉장히 반가운 수치네, 이 수치가.
<laughs> 그렇죠.
에?
이 삼 점대라는 수치는 지금으로서는 국내에서는 진짜 top class가 돼야 가능한 지금 평균 자책점인데, 올해 국내 투수가 kbo 리그 전체의 삼 점대 평균 자책점이 규정이닝 든 선수가 여섯 명이었거든요.
네. 네.
그중에 국내 선수는 이용찬 선수가 유일했습니다. 이용찬 선수가 그것도 마지막에 규정이닝에 들어오면서 자존심을 세웠는데, 예, 이용찬 선수가 삼 점 육삼이었으니까 평균 자책점이 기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음. 음. 아, 뭐 이렇게 단순 비교를 해봐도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네.
자, 그러면 앞서는 저희가 이제 최고의 타격팀들을 삼 개국 살펴봤는데 이번엔 최고 투수팀은 어느 팀인지 리그별로 살펴보죠. kbo 리그가 사 점 육칠로 에스케이가 일 위를 했어요. 메이저리그는 휴스턴이 삼 점 일일.
네.
어이구, 잘했네.
그렇죠. 네.
npb는 오릭스가 삼 점 칠삼. 두 나라는 삼 점대입니다. 우리는 사 점대죠.
우리가 한때는 투수 왕국들 하면 해태, 현대 뭐 이런 시절에, 그 왕조 시절에 보면 대부분 이제 그 삼 점대 아니면 이 점대도 나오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kbo 리그 제일 낮은 팀이 사 점 육칠입니다. 이게 평균치가 아닙니다.
네.
네. 그리고 홈런도 보더라도 마흔네 경기잖아요.
네네.
홈런을 가장 적게 맞은 팀이 두산인데, 그 메이저리그에는 백육십이 게임 체제인데 세인트루이스가 가장 적게 맞았는데, 예, 백사십사 개.
두산. 적게 맞았죠?
제일 홈런이 적다고 하는 두산조차도 이제 메이저리그 일본 이쪽은 뭐 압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kbo 리그에서 투수 부문별 한번 살펴볼게요. 평균 자책점, 뭐 다승, 기타 등등 여러 가지 항목들을 보니까 린드블럼 선수가 이 점 팔팔로 평균 자책점 일 위, 십팔 승 두산의 프랭코프, 샘슨 선수가 탈삼진을 백구십오 개, 이닝은 브리검이 백구십구 이닝, 한화 정우람이 삼십오 세이브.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열 명의 투수 십 위까지, 평균 자책점 십 위까지 이렇게 보면 외국인 투수가 일곱 명, 국내 투수가 세 명입니다. 아까 뭐 이용찬 말씀드렸지만 양현종, 박종훈 선수까지 포함을 해서 예, 그 정도로 지금 국내 투수들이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유, 그나마 세이브 부분에 정우람 선수의 이름이 있으니까 반갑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laughs> 예.
네.
자, 자, 그럼 메이저리그 내셔널리그는 어떤지 한번 볼까요? 어머, 깜짝이야. <laughs> 평균 자책점이 메츠의 디그롬 선수가 일 점 칠공입니다.
아, 뭐 잘 아시겠지만 제이콥 디그롬 올 시즌 이 정도 평균 자책점인데 십 승을 마지막에 겨우 했어요.
와, 승리 운은 없어.
네, 그래서 십 승을 했는데 내셔널리그 사이영상을 받았습니다.
일 점 칠공은 와, 정말 이게 인간의 수치예요, 이게?
십 승 구 패 일 점 칠공인데 디그롬 선수는 사실 그때 화제가 많이 됐던 게 차라리 십 승을 하지 말자. 어?
<laughs> 하지 말자.
어느 정도 승운이 없으면 이제 구 승을 갖고도 사이영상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어,
예, 최근 들어서는 이제 다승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투수를 이제 비교하는 평가가 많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디그롬은 최고의 투수로 인정을 받아서 내셔널리그 사이영상을 받았습니다. 슈어저 뭐 십팔 승.
독식, 독식해서 독식.
사실 슈어저도 엄청난 기록들을 세웠죠. 어, 그렇지만 디그롬이 내셔널리그의 최고의 투수다라는 걸 이제 공인, 공인을 받았습니다.
예. 삼진을 삼백 개, 이닝이 이백이십과 삼분의 이 이닝.
네.
단위가 다르네요, 단위가.
네.
물론 이제 게임 수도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근데 이 정도 수치를 해놓고도 사이영상을 못 받은 게 좀 <laughs> 아쉽긴 하죠. 그죠?
아, 일 점 칠공인데 어디 덤벼요, 지금?
<laughs> 그렇죠. 네.
<laughs> 자, 그러면 아메리칸리그 한번 볼까요? 템파베이의 스넬 선수의 이름이 평균 자책점과 다승 부분에서 돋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블레이크 스넬 선수는 템파베이의 좌완 어, 투수로 메이저리그에서 이제, 이제 삼 년째인데, 아, 이제는 평정을 했습니다.
네네.
그리고 디그롬 선수는 승운이 없어서 십 승 겨우 하면서 이제, 예, 예, 내셔널리그 사이영상을 받았는데, 스넬 선수는 이십일 승으로 아메리칸 리그 다승왕도 차지하고 평균 자책점 일 위였기 때문에 아마 아메리칸 리그 사이영상을 받는데, 예, 뭐 아무 뭐 이견이 없었습니다.
그렇죠. 어. 그런 거 보면 이게 선발 투수들의 승리 수는 이게 운빨이 좀 있어야 돼요.
그렇죠. 뭐 사실은 그 동료 타선의 도움도 있어야 되고, 또 불펜 쪽에서 뒤에서 지켜주는 블론 세이브로 계속 날아가는 그런 상황들도 생기고 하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승운도 운이 따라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죠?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시애틀의 디아즈 선수가 오십칠 세이브를 기록을 했고요.
네.
어쨌든 뭐 양팀 그 내셔널리그나 아메리칸 리그나 지금 일 점대 평균 자책점 대단한 거예요, 진짜.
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는 언제 그게 가능할까요? 국내 선수들이.
과거에 이제 선동열 방, 뭐 방어율, 그 당시에는 이제 방어율이라는 용어를 썼지만 영 점대 뭐 그렇게도 나오긴 했지만 그거는 뭐 사실 불가능하고, 그래도 그때만 하더라도 팔십 년대에는 이 에이스급 투수들 일 위를 하는 평균 자책점 일 위는 일 점대들이 꽤 나왔거든요.
그렇죠. 불가능.
어, 그런데 어, 뭐 최근에서는 뭐 사실 이 점대만 돼도 정말 감사한 거죠.
네네네. 와우야. 예, 예.
네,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번엔 계속해서 일본 프로야구 센트럴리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미우리의 스가노 선수가 평균 자책점과 다승 부문에서 일 위가 됐고, 탈삼진도 그렇고 이닝도 그렇고, 어머, 혼자, 혼자 다 했네.
아, 네, 압도했죠. 예, 뭐 그래서 올해 일본 사와무라상 최고 투수에게 주어지는 그 상을 받게 됐고요.
오, 야, 네네.
스가노 선수는 이번 그 포스트 시즌에서도 그 클라이맥스 시리즈 퍼스트 스테이지에서 네, 이 차전에서 노히트 노런, 예, 야쿠르트 상대로 일본 프로야구 역사상 최초의 포스트 시즌 노히트 노런입니다.
대단한 기록을 냈다면서요. 와우. 노런, 와.
우리는 예전에 그 정명훈 선수가 한국, 한국 시리즈 한번 했잖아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예.
우리가 먼저 맛봤는데 일본은 이제야 맛보네요.
대단하다.
네.
예. 세이브는 요코하마의 야마사키 선수가 삼십칠 세이브.
네.
일단 일본은 완투형 투수들이 상당히 많아요. 우리보다는. 그죠?
그렇죠.
예.
완투도 많이 하고 실제로 사와무라상 규정 자체에 완투 규정도 어, 있죠.
예. 있죠.
그 물론 충족 안 해도 어, 뭐 사와무라상 탈 수가 있겠지만 어쨌든 십 완투를 올해 완투만 열 번을 했습니다.
있죠.
네, 십, 그리고 십오 승을 했으니까 사실은 승운이 조금 따르지도 않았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와우. 네. 자, 여러분 퍼시픽 리그는 어떤지 볼까요? 라쿠텐의 기시 선수가 이 점 칠이. 와, 여기 다 이 점대군요.
네. 지난 라쿠텐으로 이적을 했죠, 기시 선수. 그래서 스가노 선수라든지 기시 선수, 이 선수들은 역시 우리가 그 도쿄올림픽에서 일본 투수가 만날 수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주목을 해봐야 될 선수고요.
예, 예. 아,
일본 프로야구 평균 자책점은 일 위가 되기 위해서는 이 점대 역시 기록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 이렇게 보니까 참 일본이 투수 쪽은 굉장히 좋아요, 그죠?
최근에는 조금 이제 홈런도 나오고 이제는 그렇게 하지만 한동안은 또 투고 타저가 너무 계속 지속되어 가지고 점수가 안 나오고 홈런이 안 나왔기 때문에 고민이 많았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날지 않는 공이다 뭐 이렇게 해서 반발력을 높이다가 커미셔너가 사실은 뭐 <laughs> 어, 경질이 되고 막 이런 사태까지 벌어지고 했는데, 에, 전반적으로 이제 엔피브이가 조금씩 이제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아. 예.
네.
그러니까 점수가 너무 많이 나도 고민, 안 나도 고민, 그죠?
그렇죠.
예.
네.
어쨌든 확연히 지금 수치적으로 보면 우리보다 월등히 앞선 모습이면 틀림없습니다.
네.
그렇다면 삼 개국의 어, 삼 할 타자들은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볼까요?
이걸 보면 확연하게 나타나죠. 그죠?
kbo 열 개 팀의 삼 할 타자가 서른네 명입니다. 메이저리그 서른 개 팀의 삼 할 타자가 열여섯 명입니다.
<laughs> 그렇죠.
일본 프로야구 열두 개 팀의 삼 할 타자가 스무 명입니다.
이제는 삼 할 타자는 사실 kbo 리그에서는 뭐 예술도 아니고 귀한 타자도 아닌 그런 좀 시대고요. 내셔널리그, 아메리칸 리그 여덟 명씩밖에 없으니까.
여기는 한마디로 수치적으로 보면 두 팀에 한 명 정도 꼴이잖아요.
그렇죠. 정말 여기는 삼 할을 치면 예술이 되는 거죠.
여긴 예술이야. 일본 프로야구도 열두 개 팀에 스무 명이니까 사실은 뭐 그 정도는 어, 뭐, 어.
여기는 마술이 되는 거고 <laughs> 여기는 예술이 되는 거고, 퍼시픽 리그 다섯 명이잖아요.
여기는 평범한 수치인 거고.
<laughs> 네, 그런 상황이네요.
아, 이건 좀 우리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차이가 난다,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고 투저가 많이 좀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한 번 더 확인을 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그런 상상을 한번 해봐요. 이 서른네 명을 그대로 모아서 메이저리그 보내보는 거야. 삼 할을 몇 명이나 칠 수 있을까?
<laughs> 상상하지 말죠.
<laughs> 아니 근데 좋아요.
<laughs> 네.
다 조, 좋은데 저는 그러니까 이 과정 속에서 우리나라 수, 투수들이 너무 힘들잖아요.
네. 네.
사실 선수층도 일본과 메, 메이저리그에 비해서는 훨씬 얇은 건 사실이고 어떻게 버텨내느냐는 거죠, 이걸.
음. 그래서 우리가 결국은 이 타고 투저가 심해진 게 어쨌든 이 팔 개 구단에서 십 개 구단 체제로 넘어가면서 어, 결국 투수층이 얇아지고 타자들의 타격 기술도 향상이 되고 공인구의 반발력은 큰 문제가 없다고 했지만 어쨌든 내년 시즌부터 바꾸기로 할 정도로 여러 가지 그런 문제들이 복합적인데, 저는 우리가 투수를 어떻게 보강을 할지 지금 당장 있는 자원 갖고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제도적으로라든지 또 아니면 또 인내를 갖고 좀 시간을 가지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좀 더 고민을 하면서 정상화를 만들어야 되겠죠. 어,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쭉 살펴봤고요. 저희가 분명히 단언할 수 있는 것은 kbo 리그 팬들은 명실공히 세계 최고의 팬이다.
네.
이건 틀림없는 사실이잖아요.
그러면 이러나 저러나 뭐 두 점 뭐 그 당시에 두 점 베어스, 삼 점 라이온스 이 시절에도 뭐 팬들은 그 야구를 즐겼고, 어, 또 지금 뭐 십 점, <laughs> 십오 점 터지는 이런 야구에서도 팬들은 즐겁습니다.
그럼요. 최고다. 예. 그렇습니다.
항상 오셔가지고 응원해 주시고, 어, 그렇게 하는데 수준을 그래도 더 높이는 쪽으로, 어, 좀 더 많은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뻔뻔한 에이아이 시간에는 삼 개국 리그를 비교해봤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뻔뻔 에이아이 시간에 삼 개국 비교를 했잖아요.
네.
근데 사실 우리가 그 이제 얼마 전에 수능도 끝났고 했지만 남의 집 아들하고 비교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
네.
그죠?
<laughs> 어, 음치나 뭐 이런 거.
그죠? 엄친아 뭐 이런 얘기하면서 엄마가 뭐야 뭐 네 친구 누구는 이거 비교하는 거 되게 싫거든요.
어, 어. 그렇죠. 네.
근데 또 이게 또 비교 당하는 거 아니면 비교하는 것도 되게 재밌다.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원래 비교를 해야 또 그게 또 눈에 들어오는 거니까.
어, 어쨌든 네.
근데 네, 이 기록들은 그런데 우리가 한 번씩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렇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뭐, 뭐 이번 뻔트맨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타고투저라는 거 우리 스스로는 알고 있지만 다른 나라와 비교하는 것은 이번에 또 처음이니까 어, 다른 나라 결산도 할 겸 또 우리나라 타고투저의 그 수준이 어느인지 비교도 하고 꼭 먹고 알 먹고.
음. 그렇죠. 음. <laughs> 제가 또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우리가 이제 연말쯤 되면 하, 남들은 내 친구 쟤는 올해 이렇게 살았는데 나는 뭐 이렇다 또 초라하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laughs> 네. 음. 음.
그러지 마시고 그냥 굳이 비교를 해야 한다면 나의 작년과 올해를 한번 비교해보는 건 어떨까?
그렇죠.
어, 그죠?
음. 네.
그게 배속 편하잖아요.
그럼요. 네.
어, 요즘 뭐 그러니까 에스엔에스 막 보면 나만 우울해. 막 딴 사람들은 다 여행 가고 다 잘 사는 것 같은데 그럴 필요 없어요.
어, 네.
그럼요.
다, 다들 그냥, 어, 좋은 날이 있으면 또 나쁜 날이 있고, 나쁜 날이 있으면 또 내일에 또 태양이 떠오르는 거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네, 비교 당하지 말고 스스로 좀 내가 발전해 가고 있는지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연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희망적으로.
자, 뻔트맨 서른아홉 번째 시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